이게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우리가 사람이다 보니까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일들이 벌어져요. 뭐 예를 들면 뭐 이제 지금은 굳은 마음을 먹고 계시죠. 첫날 하시는 거니까 그래 한 10개월 동안 열심히 공부해보자. 공부해서 10개월 안에 끝낸다 라고 생각을 하고 오신단 말이에요. 근데 이게 공부하다 보니까 힘도 들고 지치기도 하거든요. 근데 어느 날 친구한테 전화가 와요. 뭐하냐? 야 끊어. 씨, 나 너랑 얘기 안 해. 왜? 아, 나 공부해야 돼. 나 준비하고 있는 거 알잖아. 시험 준비하는 거. 아 그래? 알았다. 근데 한마디만 할게. 뭐? 나 여자친구랑 헤어졌다. 그럼 나가요? 안 나가요? 아씨, 나가야 되잖아요. 그럼 여학생분들은 제가 잘 몰라요. 제가 여자 형제가 없어서 그 여학생분들이 어떻게 사시는지 모르거든요. 근데 남자들은 뻔해요. 저도 남자니까 친구들 만나면 뭐 하는지 알거든요. 남자들 친구 만나면 뭐 하게요? 술 마시거든요. 그죠? 그럼 이제 여자친구랑 헤어진 친구랑 술 마시겠죠? 술 마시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하겠는데 일찍이 광고에서 인간이 술을 마시면 어떻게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해 줬죠. 떡은 사람이 안 되는데 사람은 떡이 돼요. 그럼 그 다음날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학원 와야 되는데 9시에 힘들거든요. 사람이니까. 그럼 어떻게 하게요? 아씨, 오늘 쬐까? 수요일날 가면 되지 뭐. 아, 동영상 보고 가면 되지 뭐. 그리고 이제 안 와요. 아, 힘들어 못 가겠어. 그래서 동영상을 보려고 해요. 그럼 이제 만약에 여러분이 한 번을 빼먹으시면 4시간을 보고 오셔야 되잖아요. 영화로 따지면 한 2편 정도 되는 시간이잖아요. 영화 2편 연속으로 보실 수 있겠어요? 쉽지 않아요. 영화는 재미나 있지. 그 동영상 보시면요. 배경이 이거밖에 없어요. 등장인물은 저예요. 여기서 여기까지만 왔다 갔다 해요. 4시간 내내. 우리가 시험을 이제 학원을 선택하셔서 공부를 시작하실 때 두 가지의 선택지가 있었어요. 인강을 하실 수도 있었고 지금처럼 실강에 오실 수도 있었어요. 근데 고민하셨잖아요. 일단 인강과 실강을 고민한 이유가 있어요. 일단은 인강을 하시면 장점이 있어요. 안 나와도 돼요. 일단 왔다 갔다 아침에 지하철이나 버스에서 시달리시는 게 있거든요. 힘들거든요. 그죠? 전 9호선 타고 오거든요. 학원에 올 때. 9호선 오는데 9호선 급행을 타는데 9호선의 악명은 익히 아시죠? 뉴스에도 여러 번 나오니까. 아침에 급행 죽어요. 정말. 정말 맨날 모르는 사람 품에 안겨가지고 오거든요. 처음 보는 남자 품에 제가 안겨있어요. 되게 <laughs> 사실 민망하거든요. 근데 저야 뭐 이제 직업이니까 그런데 여러분들 같은 경우에 왔다 갔다 힘드시단 말이에요. 학원에 오셔야 되고 4시간 수업 듣고 또 집에 가셔야 되고 날도 더운데 더군다나 근데 인강은 그런 게 없어요. 또 인강의 장점은 뭐예요? 내가 원하는 시간에 내가 원하는 공부를 내 속도로 조절할 수 있어요. 아는 부분은 좀 빨리 가도 되고 좀 모르는 부분은 다시 얼마든지 반복도 가능하시고 그래도 돼요. 그죠? 근데 왜 실강을 선택하셨게요? 인강이 그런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인강 못 보세요. 왜 못 보시냐면 이게 인강이 주로 된다는 건 되게 어려운 일이에요. 보통 의지로 되지 않아요. 인강 보고 계시는 학생들도 계실 텐데 마음을 실강하시는 분들보다 훨씬 굳게 다 먹으셔야 돼요. 왜냐면 실강은 여러분이 학원에만 오시잖아요. 여러분이 좋든 싫든 정해진 날짜에 정해진 시간이 되면 정해진 페이지를 펴요. 그리고 가요. 정해진 페이지. 근데 인강은 이 마음을 누가 먹어야 돼요? 내가 먹어야 돼요. 근데 솔직히 생각을 해보세요. 인터넷에 접속을 하시면 뭐 익스플로러든 크롬이든 뭐 띄우실 거 아니에요. 처음 페이지를. 그러면 학원 홈페이지가 메인 화면으로 돼 있진 않으실 거 아니에요. 그런 사람이 어디 있어? 솔직히 얘기해서. 그죠? 그럼 띄우시면 네이버나 다음이 뜰 거란 말이에요. 그래서 이제 아 이제 공부해야지 라고 보는데 뭐 메인 화면에 떠 있어요. 누가 누구랑 헤어졌대요. 요즘 유행한 거 있잖아요. 어떻게 안 눌러봐? 눌러봐야지. 그럼 눌러보면 이제 기사가 나오죠. 누가 누구랑 헤어졌고 뭐 왜 헤어졌고 야 이거 헤어졌네. 그럼 옆에 같은 뭐 연관돼 있는 기사들이나 링크들이 걸려 있어요. 또 눌러봐요. 그럼 또 이제 옛날부터 헤어졌던 연인들 이야기가 쫙 나와요. 그럼 이거 눌러보다 보면 어영부영 1시간 간단 말이에요. 그럼 이제 공부를 하는 거죠. 야 그래 씨. 아니야 내 이러면 안 돼. 공부를 해야지. 그래서 인터넷 접속을 했는데 방금 전까지 되게 잘생기고 예쁜 연예인들을 봤는데 갑자기 제가 나오는 거예요. 4시간 동안 이런 얘기를 하면서. <laughs> 그죠? 그러니까 이게 되게 힘든 거예요. 그러니까 인강 공부하시는 분들은 실강 공부하시는 분보다 훨씬 더 독한 마음을 먹으셔야 돼요. 실제로 저희는 이제 그 직업이 전 직업이니까 여러분들이 인강을 들으시잖아요. 들으시면 여러분들의 완강률을 볼 수 있어요. 그러니까 1강에서 스타트를 끊어서 이 친구가 몇 강까지 가는지 볼 수 있거든요. 그럼 전체를 보면 예를 들면 수능 준비하는 애들이 학교 다니실 때 수능 준비하시고 고등학교 다닐 때 인강 들어보셨죠? 인강 들으실 때 끝까지 갔어요? 요거 완강률 몇 프로 나올 것 같으세요? 1강에서 출발한 친구가 끝까지 가는 게 몇 프로 정도 나올 것 같으세요? 100명이 들으면. 요거 10% 미만이에요. 10명도 완강을 못해요. 여러분 많이 있잖아요. 친구가 옆에 있는 친구가 그러는 거죠. 야, 씨, 이거 죽여. 아, 그럴까? 나도 그럼 이거 들어볼까? 처음에 열심히 듣죠. 한 중간쯤 가면 늘어진단 말이에요. 결국 끝은 못 가요. 어렸을 때 학습지 같은 거 해보셨잖아요. 처음에 열심히 하죠. 나중에 점점 쌓여 들어간단 말이에요. 그럼 결국 안 하잖아요. 결국 그거. 그죠? 똑같은 거란 말이에요. 근데 공무원은 좀 달라요. 공무원은 그래도 학생들이 이제 크셨고 다 성인이시고 그러다 보니까 완강률이 좀 높긴 해요. 수능 애들보다. 그래도 공무원도 완강률이 50% 안 나가요. 50% 안 나가요. 보통 한 30% 정도대예요. 중간에 다 포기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인강으로 공부를 하신다는 건 훨씬 더 독한 마음을 먹고 공부하셔야 돼요. 그러니까 물론 뭐 이제 거리적인 이유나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실강을 듣고 싶으셔도 못 들으시는 분들이 이제 인강을 하시는 건데 여러분들은 이미 실강을 신청을 하신 거잖아요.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그 인터넷 강의가 녹화되어 있는 걸 주로 복습하실 때 보조용으로 쓰세요. 이게 주가 되면 안 돼요. 그러니까 출퇴근 잘 하셔야 돼요. 현직 가셔도 마찬가지예요. 여러분 현직 가셔도 공무원 돼가지고 어제 친구들하고 술 마셨다고 야 오늘 힘든데 오늘 째자 이러실 수 없잖아요. 그죠? 어느 직장이 그걸 허용해줘요. 그러니까 똑같은 거예요. 똑같은 거니까 일단 출근 잘 하시는 거예요.